좀 걱정되네요, 이거. 역시 좀 이따가 로드 할걸 그랬나.
敵はアークエン ジェルへの飛行許可が戦争協力行為であるとみなし、攻撃をやめようとしない。
아직 난이도 한 칸인데 10칸 중에.
自らの行為の責任を取るため、君たちは敵前へ身をさらす。
뭐 그냥 다 데리고 가자. 후딱후딱 진행할게요.
突撃準備完 了
어차피 HG는 별 의미가 없어요. 나중에 MG가 중요하지. 오, 너무 확대하면 근데 좀 없어 보인다, 야. <laughs>
です。この辺りの敵を全部やっつけちゃってください。活躍を期待してます。
크로스 슬래시!
さあ、行きま しょう。
부스트 태클. 얘 좀 크다. 옵션 장비. 빔포 복부빔.
まあまあね。
잠깐만, 너무 세, 너무 세, 너무 세. GM 마이크로 미사일.
今だ。
또 뭐 있냐?
任せて。
쌍검.
私だって。
잠깐만, 쌍검이 액션이.
任せて。
그리고
私だって。
어떻게 고르는 거야, 이거? 아, 오케이, 오케이.
無理しないで。
빵빵빵. 슈. 잠깐만요. 조작법 중에 저건 어떻게 하는 거야? 옵션 장비 저쪽 건 어떻게 고르지? 옵션 휠 전개 중에 옵션 장비 선택. 옵션 휠은 어떻게 고르냐? 옵션 휠은 꼭 누르, 좀 복잡하네. 이렇게 하는 거네. <laughs> GN 필드.
쉴드도 칠 수 있어요. GN필드! 너희들의 공격 따위. 복부빔! 아! <laughs> 별로 안 쓰다. 여튼 좀 회복할 만한 아이템을 복부에다가 놔야 되겠다. 아니, 복부래요. 저 동그라미 불러가지고 하는 거는 놔야 되겠다. 총 아직 한 번도 안 쓰네. 총 뭐였더라?
ルート封鎖が解除されたわ。
어? 총 sniping 돼요. 이거 제타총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?
付近に敵なし。
아, 그리고 리로드는 가운데에 나오는구나. 여기 overheat 나오는 거 있잖아요? 요거가 쏠 때마다 깎이네.
危ないと思ったら下がれよ。死にたくないな。
아, 이거 어떻게, 조준 어떻게 풀어? 이거 쏘기 버튼 누르면 무조건 이렇게 되네? 모아 쏘는 거?
さあ、進みましょう。
그건 없어? 가드하면은 뭐 나가는 거는, 아, 얘는 없고. GN 쉴드는 계속 펴져 있네.
機体が損傷してたら
오이. 뭐하는 짓이야? 뭐하는 짓이야? 복부빔 맞고 싶어? 저 되게 아파. 되게 아파. 아이, 잘못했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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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, 그만 써, 그만 써. 나 죽겠다, 나 죽겠다, 나 죽겠다. 뭐야, 저거.
当てられた。
甘いぜ。
しまった。
이 라이플 자동 조준은 안 되나?
見えた、敵の部隊だ。戦闘準備しろ。
항상 이거밖에 안 돼? 이렇게 조준밖에 안 되는겨, 이거? 아, 근데 맞으면 막 애들 굉장히 뜨네요.
私だって。
미묘하다, 성능이. 뭐야, 이거.
아, 이게 뭐.
敵はいなくなったみたいです。
만나면 빔을 쏴주고 또 쏴주고 또 쏴주고 또 쏴주고 또 쏴주고 또 쏴주고 미사일 날리고. 뭐야 얘가.
敵です。注意してください。私だって。
옵션 파츠를 방향을 잘 맞춰야 되겠다. 그래야지. 아야, 이 자식. MG가 그냥 버젓이 나오네. 이거 분명 MG 사이즈인데 이 녀석.
無理しないで。私も負けてられないわ。まあまあね。敵の部隊が来たわ。
필살기는 점점 늘어갈 테고,
この距離なら。
이 거리라면은 빔, 또 빔, 또 빔, 또 빔.
ここが。
미사일, 미사일, 미사일. 미사일 되게 약하네.
敵の部隊が出現した。攻撃開始せよ。
この距離なら。
아, 저게 자, 총 얼로 나가네, 이저.
当たって。
이게, 어우씨. 별로 그다지.
この距離なら。今だ。
뭔가 나올 분위기네요. 오, V?
敵の部隊だ。
아닌가?
戦闘準備しろ。
뭐야? V 맞네? 뭘로 잡아줄까? 일단은 미사일로 적 숫자를 줄이고.
やるじゃねえか。
아, 두 마리나 나와가지고 아주 그냥 튕기는 건 뭐지? 가드해서 그런가? 누구 멋대로 가드하래 임마. 아, 나 <laughs> 개다굴 당해. 잠깐만. 이건 아니지. 이건 아니지. 죽을라고 어딜. 으쌰, 으쌰.
私だってこちらの攻撃が当たってます。その調子
한 마리 더 있네요. 어디 부채 같은 빔사벨이나 들고 부셔버려, 분해해버려. 오케이. 떨어졌다. 근데 아이템은 안 되네요.
高速で移動する機体が向かっている。間もなく作戦エリアに 到達するぞ。
이번엔 뭐냐? 레드 프레임. 빛나는 레드 프레임.
正 体不明の機体だ。性能を測りながら慎重に戦え。
야, 슈퍼 아머 저거.
私も負けてられないわ。
우리도 가드를 해야 되나? 쟤 가드 하면은 경직 장난 아니다.
無理しないで。任せて。
아씨.
そこ。まあまあね。
おお、いい働きだ。
띄우고.
無理しないで。まあまあね。この距離なら。
この調子で引き続き頼むぞ。
こちらの攻撃が当たってます。その調子ですよ。
오케이. 뭔가 떨어졌어요.
正体不明機の撃墜を確認。 よくや った ぞ。
오, 떨어진 거에서 또 우르르 나온다.
任務完了だ。
뭐 많이 얻은 것 같은데 이번에. 건탱크 레드 프레임 8. 이거는 바로 낄 수 있네요. 레드 프레임 8은 랭크 1밖에 안 되네. 레드 프레임 다리. 오우, 그냥 레드 프레임으로 바로 바꿀 수 있네. 좋다. 얘는 중복. <laughs> 다리 중복. 건캐논 어깨. 오, 얘는 뭐야 이건? 우와. 아스트레이 레드 드래곤이래요. 이런 것도 있었어? 근데 이거는 <laughs> 이건 랭크 47이어야 돼. <laughs> 미친, 지금 6인데. 어느 세월에? 여튼 원때 안 나온 것들은 나한테 없는 거니까 좀 희귀하다. 아, 근데 parts가 너무 많다 이제. 풀어놓고 나니까 parts가 너무 많아. 아까 전에 얻은 게 아스트레이 레드 프레임 8. 아, 성능이 떨어지네요. 물리 공격력만 좀 올라가는데 격투일 때만. 다리도 뭐 페이지 위로 올리는 거 어떻게 하지? 페이지 위로 page up page down 없어? 아, 있구나. 오케이. 레드 프레임 성능이 그대로고. 백팩만 아까 전에 좀 헐었는데. <laughs> 기체 내구도가 백팩 하나 킨다고 <laughs> 38,000까지 올라가. <laughs> 5배가 올라가네. 백팩 장난 아니다 이거. HG인데 이런단 말이야? MG도 아니고? 오, 미쳤네. 여기를 복부빔을 아래로 가고, 쿠스피스랑 마이크로 미사일을 양옆으로 하고, 그것만 하면 되나? 칼 잘 쓰질 않네. 그냥 GM필로 해버릴까? 여튼 지원 사격이 장난이 아니에요 지금. 스펙 자체는 뭐 큰 차이가 안 나는데 그 GN소드 3 이거 뭐 그 필살기 없으면은 별 의미 없다. <laughs> 필살기가 있어야 얘가 미친듯이 센 거지. 그 라이저 소드가 있어야 센 거지. 없으면은 그다지. 예, 연계했어요. 아까 전에. 어차피 잘 못 낄 것 같아가지고 랩제 걸려가지고 못 낄까봐 연계했는데 랩제가 없더라고요. 라이플 모드에 얘는 어떤가? GN 소드. 트윈 소드 라이플 그린 프레임용. 아, 이런 총도 있었지. 뉴 하이퍼 바주카. 이걸로 할까? <laughs> 어차피 총 잘 쓰지도 않는데. L1 넣으면은 폭발하는 탄을 발사하고, L1 꾹 누르면 산탄을 발사하고, 확산탄. 기능도 좋고. 아닌가? 그냥 빔라이플 자체도 뭔가 뉴건담 거는 뭔가 되게 많네 뭐가. 뉴건담 라이플 해봅시다. <coughs>